뭐 하세요?
잠깐 제가 음악에 취했었습니다. 와우! 오늘도 대박 차량 세일즈맨 박세일 출고해드렸는데 제가 취해버린 그 차, 낭만의 차죠. 바로 포르쉐의 파나메라 E 하이브리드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귀한 재고, 뭐 BMW 온라인 에디션이라든지 벤츠의 귀한 색상 차량 굉장히 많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출고하신 대표님께서 문의 주셨거든요. 포르쉐 파나메라를 계약을 놓고 기다리신 지가 1년 가까이 되셨대요. 정말 제 영상을 보고 참지를 못하셔서 아, 이분이면 차를 구할 수 있겠구나, 바로 저 세일즈맨 박세일에게 문의를 주셔서 문의 받은 지 3주 만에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색상부터 보시면 또 포르쉐를 대표하는 색상이죠. 바로 크레용 색상. 요즘에 또 여름이라 흠뻑쇼나 뭐 콘서트 많이 가실 텐데 I say 개차, You say 크레용, 개차 크레용! 제가 외장 크레용 색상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크레용 색상 기본 옵션이 아니라 외장 옵션 비용만 570만 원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금액 대비 포르쉐 파나메라를 선택하셨는데 크레용 색상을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출고하신 대표님께서도 크레용 색상을 선택해 주셨고, 포르쉐 파나메라의 상징이라고 불릴 수 있는 헤드램프 디자인, 원래는 둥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풀 체인지 이후 되게 슬림하고 공격적이면서 와일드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 또한 430만 원의 비용을 지불하셔야 LED 헤드램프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나왔는데 이게 전부 다 옵션입니다. 무려 810만 원이라는 옵션을 넣으셔야 아래 하단 범퍼도 스포티하게 나올 뿐더러 측면도 스포티하게 나옵니다. 휠도 보시면 기본 휠이 아닌 21인치 휠을 추가를 해주셨어요. 뭐 물론 제가 다른 국산차나 수입차를 말할 때 아, 이거 포르쉐 휠보다 굉장히 좋은데요, 이쁜데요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휠 디자인의 바이블이라고 하면은 포르쉐를 이길 차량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차량들이 포르쉐의 디자인을 모티브로 해서 차량들을 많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휠의 정석, 기본 같은 차량 파나메라4 21인치 추가만 하셔도 전면과 통일하게 똑같은 스포티한 디자인을 즐기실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라서 이게 캘리퍼가 레드가 아닌 이렇게 연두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봤을 때도 아, 이 차량 이 하이브리드구나, 친환경 차이구나를 한 번에 알 수 있는 휠 디자인입니다. 측면도 블랙 하이 글로시 옵션을 추가를 해주셨거든요. 블랙 하이 글로시 옵션 80만 원이 들어갑니다.
뭐 싸제로 하면은 뭐 20, 30의 선에서 끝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밖에서 후작업을 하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울거나 까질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 돈 드는 거 순정으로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서 오늘 추가 고객님께서도 그냥 돈 쓰는데 순정으로 하자, 뭐 나중에 후작업하면 머리도 아프고 골치도 아프니까 순정으로 하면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타시겠다고 하셔서 블랙 하이 글로시 측면도 80만 원에 추가를 해주셨습니다. 이 하이브리드에는 기본적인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Softing closing door. 이것도 원래 옵션을 추가하셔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살짝만 닫아도 기본으로 softing closing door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보시면 야, 진짜 모든 차량들이 왜 포르쉐를 모티브 삼아서 디자인을 하고 만든지 바로 한 번에 알 수 있는데, 이게 또 포르쉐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일자 램프? 아무리 요즘에 뭐 테슬라 주니퍼 나오면서 요거를 모티브 했다고 하더라도 순정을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포르쉐의 아이덴티티, 포르쉐의 레터링 각인까지 큼지막하게 박혀 있으면서 아래 머플러도 보시면 양쪽으로 듀얼로 있는데 이게 또 옵션이 들어갑니다. 스포츠 tail pipe silver라 그래서 120만 원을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전면, 측면, 후면 스포티한 디자인에 후면 듀얼 실버까지 크레용 색상에 정말 딱 맞춰서 이 머플러까지 스포츠성이 뿜뿜 느껴지는 파나메라4 외관입니다. 실내도 제가 차마 이게 그레이 색상이라서 앉지는 못할 것 같고 내부 한번 쫙 보시죠. 크레용 색상에 깔맞춰서 실내도 화사한 그레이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셨는데 그레이 색상 옵션 비용만 650만 원입니다. 외부 570만 원, 내부 650만 원, 사실상 레이 한 대가 옵션에 <laughs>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특이점을 보시면 휠 디자인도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자칫하면 지루해질 수도 있었던 내부를 휠도 그렇고 측면도 골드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서 내가 포르쉐를 탔다는 느낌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의 상징이죠. chrono stopwatch 80만 원까지 추가해 주시면서 와, 진짜 내가 이 차를 타면은 성공한 기분, 내 부의 상징 한 번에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인 만큼 요게 전기로도 주행이 가능하시거든요. 70km까지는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하셔서 포르쉐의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고가의 차량인데 정숙감이 조금 부족하다, 핸들의 떨림이 조금 아쉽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이 하이브리드가 출시를 하면서 전기로 하면은 되게 정숙하거든요. 그래서 정숙감과 스포츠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하이브리드로 해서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2열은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포르쉐잖아요. 오늘 출고하신 대표님께서 이렇게 벨트 옵션 또한 신경을 써주셨어요. 이게 기본 옵션이 아니라 70만 원을 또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줬다. 오늘 출고하는 대표님 되게 미적 감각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뒷자리에 승객분들도 많이 타신다고 하셔서 독립된 시트를 원하셨고, 중간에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있어서 공조 버튼으로 언제든지 온도 조절도 하실 수 있고 시트 조절도 하단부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 좀 특이점이 메모리 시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2열에 앉으신 분들도 내가 원하시는 좌석의 편안함 그리고 위치 언제든 충분히 저장하시면서 파나메라4 이 하이브리드를 즐기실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독립시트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대접받는 기분이 날 것 같습니다. 저도 언제 한번 타보고 싶네요, 진짜. 나의 낭만의 드림 카 파나메라4 E-하이브리드 2열이었습니다. 이렇게 저 세일즈맨 박세일 오늘 출고한 차량 포르쉐 파나메라4 E-하이브리드 출고 도와드렸는데요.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우 감격스럽지만 제가 이 차량을 실제로 안내를 드리면서 인도를 앞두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 하면서 이 순간만을 꿈꿔왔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포르쉐 같은 차량들은 대기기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아마 언제 출고를 받으실지가 되게 미지수예요. 그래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주시면 저 세일즈맨 박세일은 언제든지 바로바로 출고할 수 있는 물량 안내 드릴 수 있으니 바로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제 차를 출고한다는 마음으로 고객님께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포르쉐 파나메라4 E 하이브리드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